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송죽이 톡톡톡수다. 오늘 제가 한국에서 만난 언니들하고 지금 먹방을 하자고 지금 모여 앉았는데 언니들이 계속 웃고 떠들어가지고 여러분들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뉴는 해경동무 소개. 자, 우리 언니들이 오케이.
오늘 메뉴가 뭐예요? 인조고기밥. 처음 먹어보는 인조고기밥.
자.
저걸 어떻게 해서 먹는 거야?
인조고기밥 어떻게 먹어? 양념 발라가지고.
자, 요거 인조고기밥.
인조고기밥 처음 먹어봅니다.
언니야, 그거 인조고밥이야. 근데 언니 이거 인조고기밥은 우리 북한에서, 언니 북한에서 이건 그걸로 먹는다. 탄다. <laughs> 야, 내 속상하다. 내 정말 언니들 왜 이러니?
아니, 이거 시켜 먹어야 되겠어. 쫄깃쫄깃해.
니네 김치 먹느라고.
언니야, 김치 맛있어?
맛있어, 엄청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그거는 두부에다가 두부를 쪼개서 하는 게, 야, 우리 자 금순동무 어떻습니까 맛이?
맛이 좋습니다.
유부초밥.
아니, 이거 말이야, 이거. 이거 김치 어때?
어떤
김치 맛있다니까?
언니 저거 요 무 나박 맛있지 언니야? 이거 이제 언니야, 내 이제 이거 국수 있잖아, 청수냉면. 그 청수냉면이란 거 있어. 북한에서 탈북한 국수 있어. <laughs> 그래, 그 국수로 이제 해가지고 이제 그 국수다가 언니야 이 김치물을 한단 말이야. 내가 농사진 거란데 왜 이러지?
아, 농사 아니 이 배추를 어디서 구입했나 그게 궁금한 거야.
아니야, 농사진 데서 배추가오를 하면서리 언니야 그걸 파람 그거 다 우리 그 같이 농사지는 사장님이 버리는 거 내가 다 모여가지고 와서 그걸로 한 거야 언니야. 어때?
그럼 이거 김장김치네.
김장김치란데.
색깔을 모르네 그거는.
그다음에 요거는 옹감지 떡이야. 요거.
엉감지 맛있어 그것도.
응, 언니야 안 하게 속이 좋아. 저거 양배추를 볶아서 고구마는 얼마 못 먹잖아. 썩어도 못 먹고. 근데 감자는 얼어도 먹고 썩어도 먹고 다 먹어.
저기 피가 아주 쫄깃쫄깃하니 맛있어.
어렸을 때 본 것 같아.
그치. 아, 나 한국에서 만난 언니들인데 너무 좋아요.
언니 소개 좀 하세요.
아유, 우리 언니 제일 유머로 제일 많이 하는 언니. 아유, 그다음에 혜경이는 혜경동무 인사.
안녕하세요.
네, 요 딱 친구입니다.
송죽이 딱 친구입니다.
네, 나이 같다. 근데 생일이 내보다 아래. 야, 네 언니라 해라 이제부터.
친구가 뭐셔?
친구? 예를 들어 언니야, 그거 딱 친구.
친구.
우리는 그건 소꿉친구라 그러고 우리 딱 친구는 정말 친한 친구.
친구라 그래? 먹어도 맛있고.
언니야, 김치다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 그래 맛있어.
김치도 싸 먹으니까 맛있어.
야, 송죽이 오늘 김치가 압권이다.
그치 언니야. 우리 한민족은 맞지 언니야?
김치 시원하게 잘했다.
언니 한국 김치도 맛있는 거는 맛있더라.
응.
근데 그리고 내가 그것도 있다. 이거 내 김치 한 거는 어떻게 한가 뭐냐. 이거 양념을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그런 거 맛없어.
버무려서.
고춧가루, 마늘, 담아내기, 양파, 뭐 달래, 뭐 다 였나 말이야.
음. 가만히 먹어 양파는 뭐야?
난 언니 안에 여기 설탕이 아니고 그거요.
어.
가만히 먹어 양파는 뭐야?
다르다 우리는. 그 사카린.
고기도. 아, 그거.
음.
응, 됐어.
사카린 연다 언니야. 그 콩기름 들어가고 김치.
음.
콩기름?
응.
기름을 들어간 것이 난 제일 이상한 것 같아.
어, 그렇지.
어, 근데도 괜찮아?
난 기름을 부어가 깜짝 놀랐잖아. 왜 기름을 넣나?
언니야 근데 기름 연 맛이 안 나지 하나도.
어. 어, 그렇게?
언니야 그 다음에 이 안에 무 들어갔잖아. 우리 두부랑 비지랑 하면 무로 였잖아. 무 거기다가 콩기름을 연단 말이야.
어, 어, 어. 여기, 아,
언니야.
음.
완전히 딱 맞는다.
딱 맞아.
어.
나 깜짝 놀랐어. 기름 넣은 거 보고.
어, 그래?
음. 김치에 기름을 넣었어.
금순아, 바빠도 한 잔 따라봐.
네!
응.
죄송합니다. 내가 이게 몇 년 만에 들어보는 소리가 몰라.
아유,
아니, 헬스장에 갔는데
난 아주 안 먹었어.
어.
옆에 이렇게 걔랑 앉아있는데 이러는 거야. 이게 빨개서 이제 식당 가서 먹는데 이래. 나를 왜? 그러니까 언니 바빠? 그러니까 아니 밥 먹잖아. 그러니까 그럼 술 좀 따라봐. <laughs> 그래서 내가 아 미안하다. 내가 술을 안 먹으니까 술 매너가 없어.
몰라, 몰라.
내가 그랬더니
응.
술 안 먹는 사람들은 몰라.
얼마나 그러나 웃었는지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야, 나는 언니들과 한국 언니들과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우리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앉아 봐. 주연이야 이따금씩 나오지.
우리 이런 밥은 처음 먹어보지. 아, 우리 집에서
그래.
아, 여러분 저 일하니까나 일 다니려고 언니들과 만나는 시간이 좀 드문데, 야, 요즘에 지금 무직 치니까 이렇게 만나네요 진짜.
먹었다, 우리 집에서.
뭔 소리야?
무직. 백수 됐습니다 요즘에.
어, 그래도 맛있는 거 사왔네.
음.
고기 맛있다.
오,
우리는 원래 무직이고, 쟤는 어쩌다가 무직이고.
나는 그리고 이 고기가 삼겹살 있고 오겹살이 있단 말이 너무 놀랐어.
어, 껍질이.
있어.
삼겹살 먹으러 가자 해가지고 삼겹살을 왜 먹지 했어.
이거 물 떨어지는 거 아니야?
삼겹살인 건 뭐인가?
기름 떨어지는 거 아니야?
메밀로?
응. 그리고
기름 떨어지는 거 아니야?
몰라.
언니나 그거 해야지. 언니 안에 얼마나 부실한지. 아, 삼겹이랑 고기는 뭐다 했다네. <laughs>
모르는 게 당연한 거지. 알면 언제.
언니야 우리는 북한에 삼겹살, 오겹살 이런 거 없어. 다 그저 고기야, 고기야.
고기는 삶아 먹어?
응.
다 고기야?
어, 고기야. 그 다음에
부위가 없어? 고기 부위가? 삼겹살 이런 부위가?
언니 이 버섯을 하나 지나서 잠깐만. 야, 자,
고맙습니다.
진해 맛있어. 내가 어저께 이거 진해
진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소리야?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
진해 맛있다.
아, 진짜 보고 먹어?
야, 그건 하나만 알아들었네.
응.
진짜가 들어가서 진진봐라, 진진봐라.
음.
참진인구나, 참진.
참진 소리는 얼른, 얼른 알아들었네.
술이 없어?
아니 있어.
술이 있어 있어서.
그 노래 최진아 노래 아니야?
응.
진진바라 진진바라.
진진바라 진진바.
언니야 그런 노래 됐어?
아유, 태진아가 불러.
아니, 술 한 잔 먹고 벌써 그러면 안 되는데.
음.
그동안에 갇혀있느냐고 애썼슈.
아유, 죽는 줄 알았어. 그냥 그도야 많이 나아졌어. 저번에 얘네들 만났을 때보다 질이 먹어졌겠더니 좀 나아졌어.
음.
오늘 걸렸지.
아저씨는 안 걸리셨어? 같이 둘이 합숙했구나.
나 때문에 이틀 만에도 걸렸잖아. 그래서 같이 드러나 있고 내가 들어놓으면 같이 드러놓고 그 저거 나오잖아.
부부금들이 좋아서 같이 걸린 거야.
아유, 따로따로 놀았으면 좋겠어.
언니만 따라다니까 그냥.
아,
언니, 그러면 형부는 집에서 아무 일을 안 시키면 어쩌냐?
아무 일 안 시키지. 그럼 나가 돈 버는데 뭔 일을 시키나. <laughs> 우린 돈
그럼.
여러분, 인조고기밥은 이거는 하도 한국 언니들이니까 처음 잡숴보는 거 돼가지고 지금 오늘 가져왔는데 언니들 괜찮지 이거 인조고기밥?
버는 맛있어요.
생각보다 괜찮은 맛.
아니, 근데 난 이쪽으로 돌리고 먹어요. 가서 정면으로 카메라 됐어요?
아이고 갑자기 요석한 조선 여성이 됐수다. <laughs>
카메라 됐어요.
카메라 됐어요. <laughs> 나는 됐어요.
음.
음,
맛있다.
이 고추 매운데?
나 삼겹살, 응. 삼겹살 진짜 오랜만에 먹어.
언니 말 언니 말 잡수고 애매기지 마시오.
됐어, 됐어, 그만, 그만. 응. 아니, 아니. 응. 맞아. 적당히 먹어야 돼, 뭐든. 태국 같은 데 가면은 매 볶아주는 게 저거지, 뭐.
양배추
아 그래?
음,
볶음밥.
양배추 볶아서? 아,
반찬이 뭐가 있어?
아, 북한에도 양배추가 있어.
이거지.
야, 아까 내 옥파 다르고 양파 다르다 했지.
어, 양파 다르고 다마리가 달라.
그건 뭐, 어,
다만에게는 한국에 쪽파 있지 언니들.
어, 어,
그 쪽파 열매 맞으면 보라 색깔 하는 그 열매에서 동그동.
어, 어,
음.
그거 뭐야 다만액이라 그래.
다마래기 없어.
그 다음에 여기 양파를 우리는 옥파라 그래.
동그란 거.
음.
우리는 옥파 농장이란 거 있단 말이야.
아니, 다마래기 우리는 잘 없지 않아?
음,
쪽파 그게 어디 있어?
쪽파는 없더라. 근데 저기 안산이랑 나가면 있어. 나 김치는 꼭 그거요.
그게 저긴가 보지.
동남아에 나가면 보라색 요만한 거 있잖아, 파.
그,
아니 그리고 이게 양념 만드는데 너무 좋다.
나 처음 봐.
언니
동남아 가면 먹고.
이거 먹어.
이건 어때?
맛있어. 그것도 맛있고 다 맛있어.
안 기다려.
아우,
애들이 다 다리가 아프디야. 아, 늙은이는 이렇게 꼬부라틀고 앉아있는데.
야 언니 그렇게 나이는 못 속이겠다.
그치. 우리 거꾸로 치고 올라오잖아.
<laughs> 꼭 그렇지가.
나 다리 안 아팠을 때는 그러지
음.
못 산다.
않았어. 어느 날 갑자기 다리가 아파.
그 병원에 가서 그거를 저걸 해야지 얼른 해. 다리 그런 거는.
언니들은 그리고 한국도 이렇게 집에서 뭐해 앉아 뭐 집에서 이렇게 먹는 건 좀 드물지. 다 밖에 나가 외식하잖아.
아니야.
아니, 집에서 먹지?
아니야. 집에서 먹어.
아 집에서 먹는 것도 있어?
어.
옛날에는 다 집에서 먹어서 이렇게.
다 집에서 먹고.
아, 그랬어?
그럼.
이렇게 먹는 게 편안하지 않냐? 그냥 마냥 앉아서
어.
근데 이제
먹으니까.
귀찮으니까.
세월이 가고 여자들이 자꾸 밖으로 나가 돈을 벌다 보니까
아,
그리고
아,
집에서 이걸 안 벌리는 거지, 심이 들으니까.
아.
힘이 드니까.
그러니까 그냥 나가서 먹고 싹 치우고 집에 들어오면 되는데
옛날에는 잔치 다 집에서 했어.
옛날에는 여자들이 결혼하면 무조건 집에 들어앉았으니까 다 집에서 하는
국수,
국수 삶아서 다 손님 치렀어.
거지. 그럼 돌잔치
아, 그랬어?
그럼
돌잔치 다 집에서 했지.
그럼 그 잔치국수 자잘한 국수가
환갑 돌잔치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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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잔치국수 잔치 때마다 그 다 그거 돌린 거 아니야.
우리 잔치 때지 그 아까 내 말하던 청수냉면 있잖아. 그거 해 먹어.
응.
음.
난 밥만 먹을래.
왜? 부부가 싫어서 밥만 먹어?
응.
그렇게
이렇게 해서 먹는 건가 봐.
아니 그냥 잡사. 자, 청수냉면. 자, 이거 제가 지금 북한에서 탈북해온 국수를 가지고 지금 국수인데 이 국수는 물에다 한 시간만 불켜 놓으면 그대로 다 먹는 겁니다.
음, 음.
이 물에다 데치지 않고 그냥 물에다 불 켜놨던 거야.
면은 진짜 쫀득쫀득하대.
쫀득쫀득한데?
어, 면은 쫀득쫀득해.
응, 응,
이렇죠? 북한에서 탈북한 거야 이것도.
일 없는
이게 북한 거야, 북한 거.
어때 언니 맛이?
국수는 맛있는데 국물이 조금 싱거워.
국물이 싱거워? 그럼 거기다 언니야 김치물을 저거 좀 더 찌어서
김치, 응.
다음에 그냥 김치를 넣어서 먹어.
연대.
만들어서 먹어.
네.
그래.
아 그래 국수였대.
아, 그러면 이게
국수는 맛있어.
응.
냉면이야?
냉면이야. 이름이 청수냉면이야.
왜 청수지?
음,
불을 청. 아, 내 뭐, 내 안 말하겠다. 내 뭔 안다고 설명해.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먹을 남한짜리 먹으려면 여기다 바탕 뭐 식초 새콤달콤하게 우리가
응. 응, 응.
새콤달콤하게
만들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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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잖아. 아, 그 국물 넣어서.
근데
괜찮아, 나는.
먹는 방법 있지 언니야.
아니, 나는 괜찮아.
그러니까
아이고, 자.
음, 됐어.
아니, 나는 괜찮아.
김치 넣어서 먹어.
내가 이제 물을 한 컵만 이어야 되는 거 두껍해서 그래요.
아니, 근데 괜찮은데?
맛있다. 이거 국물 넣었더니
이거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겠다.
이게
국물 넣었더니 맛있어.
국수 어때?
야, 얘 탈북한 애 좀 사가지고
맛있어.
응.
그 냉면 육수 사다가 넣어서 먹으면 되잖아.
음,
어, 그래도 됩니다.
아,
맛있지?
이 탈북면 좀 삽시다.
이거 탈북면 못 산다며.
청수냉면. 어. 아, 언니들 갈 때 언니들 식구들 잡술 그만큼씩 다 넣어놔줄게.
이건 진짜 북한 거야.
가져가
아.
얼마나 많은데?
잡숴. 야, 또 조직의 비밀을 또 다 누설한다. <laughs>
조직의 비밀을 다 말하게 해.
조직의 비밀을 또 다 누설한다. 내 언니들하고 내 못한다, 내
난 지금
예.
이렇게.
냉면 육수를 많이 사다 놨거든.
어.
냉면 육수 하면 되겠다.
어, 그러면 언니들 보내드릴게요.
그래, 거기다 하면 맛있겠다.
어,
음.
언니들 다 집에서 얼마 안 돼도 집 식구들 다 잡수게. 이는
신기하다.
그지.
음,
이거 삶은 게 아니고
언니 어때요?
신기해요.
불려놓은 건 신기하네.
맛있어요?
응.
음.
해경 동무 어떻소?
쫄깃쫄깃.
정순 동무, 금순 동무 <laughs> 맛있어?
음. 쫄깃쫄깃해요. 맛있어. 맛있어요.
난 먹으면서 어떻게 먹어야 되는가.
아니, 삶지 않은 면이라는 게 이게 삶지 않고 면이 이렇게 되냐고.
아니, 어떻게 삶지 않고 이렇게 되냐?
그래서 말렸나 봐.
삶지 않았는데, 근데
응.
그지?
우리나라 거는 넣어놓으면은 죽대버리지 않아?
한번 우리 국수같이
이것도 비밀입니까?
조직의 비밀입니다. 안 됩니다.
아,
아, 그럼 집에 가서 당장 국수를 물에 담궈 봐야지.
절대로.
안 되지.
우리 거는 풀어줘요.
안 될걸? 우리 건
풀어줘.
한국 거?
풀어줄걸?
한국 건 절대로 안 됩니다. 한국 건
음,
아, 여기에 뭐가 딴 게 들어갔나 봐.
꼭 묶어서 대체하지.
응.
음.
이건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야,
이건 또 뭔데 조직의 비밀 말해주세요.
여러분 어찌겠습니까?
음.
우리 온몸 다 합치는 언니들이니까나 해줘야지.
언니들한테 얘기해줘요.
음.
절대로.
근데 또 비밀 얘기하면 김정은이한테 혼나?
신기하다.
아이고, 노동 달린다도 6개월이다.
좋죠.
그래.
냉면 먹는 거보다 낫겠어.
음.
맛있지?
응, 면이. 그렇게 해서 우리 뭐 오이 같은 거 썰어놓고 이렇게
아, 배불러.
근데 메밀은 아닌 것 같은데?
해서.
메밀 아니지?
메밀이 아니야.
메밀 아니야?
그럼 그냥 뭐야?
옥수수 가루 들어간 것 같아.
아니, 메밀 옥수수야.
어, 어
이거 메밀하고 메밀이 섞였더만
응,
잘하시네.
옥수수.
옥수수 들어갔어.
언니 요리했다잖아.
어떻게 알아?
언니야. 맛을 보면 알잖아.
먹어보니까 알아.
그래요?
맛에.
응.
저도요 요리사 자격증은 있어요.
근데 난
됐습니다. 그래서 인정 못함.
인정 못한대.
예,
깜짝이야.
언니는 입에 맞죠?
괜찮아.
아니 근데 진짜 특이한 거야. 근데
국수 가락이 진짜 희한해.
내 언니야 진짜 안 됐어.
아니 근데
내가 아까 금순 언니하고 혜경이 왔을 때 이렇게 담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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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청수냉면이 하면서 사진 찍으면서 담간 거야.
어 근데
그때 담그고 지금 건졌어. 이전에 건진 거야.
우리 마트에 가면 청수국수 있잖아.
먹어도 안 풀어지잖아.
청수국수.
근데 그
그거 우리나라 거지.
에이, 그것도 안 돼, 언니야.
청수가 똑같
그것도 안 돼요?
안 됩니다.
아 그게 똑같은 청수가 아니구나.
아이, 탈북면만 된대잖아.
얘 탈북해 온 거야 진짜 북한 거.
<laughs> 몇 번 얘기해도 그래.
탈북면만 된다 진짜. 야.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북한 겁니다.
신기하다.
음,
북한에서 그 중국에서 이렇게 북한에서라 가져다 이렇게 해서 파는 거 있잖아요. 그 중국에서 해가지고 거기서 또 이렇게 한국에서 중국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이 가져온 겁니다.
밀수에서.
이거 부탁했댔습니다. 부탁해서 내가 이거 너무 국수 먹고 파가지고
어, 이게 먹고 싶어서.
아니 한국에서 옥수수 국수랑 북한에서 먹는 그 국수 맛이 안 난단 말이에요, 언니. 그래서 내 너무 속상해서 국수는 딱 먹고픈데 그래 부탁했더니
음,
국수를 사서 물김치를
이거 작년에 가져온 거야.
어.
빨갛게 이 물김치 고춧가루를 빨갛게 내서 열무 새큼새큼 이렇게 해서 넣어서 먹으면 맛있겠어.
오, 신기하다. 근데 다 먹을 때까지 안 풀어지잖아.
안 풀어져.
그러니까,
그리고 언니야 내 이제 이거 그런데 야, 잘못됐다. 언니들 이 김치 양념 있어. 이 김치 양념에다 먹으면 정말 맛있다.
어,
국수를.
그러니까 저기로 해서 물로 아니고 비빔으로
비벼서 언니야. 비빔국수로.
그러니까 이거 썰어서
아,
진짜 맛있다.
쪽쪽쪽 썰어서 물가 입맛대로 무치면 되지.
그렇지.
그래도 되겠네.
음. 나는 근데 여름에 이거로 해서 냉면 육수를 탁 넣어서
그래 돼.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언니 이거 그냥 국수를 잠깐 한 줌 물에다 담갔잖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찬물에다 담가야 됩니다. 더운 물에 담가면 다 죽이 됩니다. 그냥 찬물에다 딱 담갔다가 손이 오면 안 됩니다.
아,
그거 1시간 동안 손 대지 마시오.
그러니까 아까 내가 손 대려니까 쟤 못 대게 하잖아.
손 대면 손 댄 분위기가 꽉꽉대. 내 저기다 약간 두꺼운 건 다 퍼지는데 두꺼운 거 웬간한 거 지금 이만큼 다 꺼내놨어 지금. 손 대면 안 돼.
아,
맛이 없어.
네가 손댄 건가 봐.
아니 내가 안 닿았어.
아니, 그러니까 물에다 다치지 말고 언니 요리해 말지.
응.
이 손 감각이 완전 예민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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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요리 음식 할 때 차게 한 요리, 덥게 하는 그 비율이야. 그러니까 이거 열 때 손만 한번 딱 열다 꺼내면은 그 국수를 다치기만 하면 국수 안 하겠어 뭐랄까?
아, 열이 가니까 손에서
데진다 해야 될까?
우리 왜 도토리 묵 같은 거 써가지고서 일회용 장갑 끼고서 썰으면 괜찮은데 손으로 딱 요렇게 한 번만 거기가
열이 들어가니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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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손 그 온도 때문에.
물 생기잖아.
네.
지문처럼 그렇게 딱 녹아내리죠.
네네네네네. 야, 그 예를 들면 맞다.
어, 어, 그거야.
손 온도 때문에 안 된다는 거잖아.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다음에 그거 다치지 말아야지. 다치면 굳어집니다. 이렇게 국수 거기 잘 포함집니다.
무서워 죽겠네. 국수 한번 먹고 <laughs> 무서워.
그러니까 한 시간만 딱 한 시간만 이렇게 담가 놓으라 돼.
무서워서 어디 국수 먹고.
한 시간 담가놔가지고 헹구지 말고 그냥 그물에서 그냥 건져서 분배해서 이렇게 갖고 오는 거야.
고문에다 그냥 건져서 그대로 딱 먹어야 돼. 예. 그래. 한국에 잔치국수 있지 언니?
음,
우리 북한에서 이제 잔치국수를 그렇게 한단 말입니다. 이 청수냉면은 몇십 킬로 싼단 말입니다.
음,
그러니까 옥수수국수 한 킬로 싸면은 예를 들어 10명이 먹는다면 청수국수 한 킬로 싸면 20명 먹습니다.
어, 그래?
예.
음,
그래 불고 씹고 그러니까 국수를 한 짝에서 우린 다 집에서 한단 말입니다.
음.
결혼식으로.
결혼식 하니까 그 집에다 해놓고 불려놓고 계속 하는구나.
그러니까 집에서 한쪽에서 담에다 불 떼고 아궁이다 불 떼가지고 국수를 이거
음,
응, 응.
데쳐야 되는데 품이 너무 먹으니까 정수육수를 싸다가
힘드니까.
그냥 담가놓고.
음,
부드러운 게 옥수수가루가 들어가서
담가놓으면 캄캄한 이런 솔에다가
음, 음.
부드러운가 봐.
그래서 안 퍼지나?
밀가루하고는 또 틀리다.
이게요, 그러면 이 국수를 그래 담궈가지고 이 국물을 잔치국수를 부으면 어떻게 돼요? 뜨거운 국물을.
그렇게도 먹습니다.
아, 뜨거운 국물을.
잔치국수 겨울에도 잔치국수를 해서 먹습니다.
뜨거운 국물. 나 이거는 담갔다가 딱 뜨거운 물에다
찬물에 무조건
아니, 처음에는 뜨거운 물에는 담그지
토렴만 해가지고
네네네,
말고 그냥
뜨겁게 해서.
바로 먹으면 됩니다.
뜨거운 물에.
바로. 근데 더운 물에 너무 오래 해서 풀어졌지.
음, 음, 음,
이제 먹을 거니까.
아,
네, 바로 먹으면 이렇습니다.
음. 먹을 거니까, 바로 먹을 거니까. 응.
저는 이렇게 바로 해가지고 약간 더운 물에다 살짝 였다가 저는 찬 거 싫어하다.
아.
그래서 이렇게 비벼 먹습니다. 양념을 해서 이렇게.
이
우린 찬 걸 못
음,
사람은 따가운 거 물을
먹으니까.
예, 그렇게 해서 먹는데 그래서 잔치국수를 다 이렇게 몇십 킬로 싸다가 이런
좋아하니까.
음,
캄캄한 솔에 다야 다 이제 담가놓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소래.
아,
한 시간 조금 지나면은 사람들이 손님이 오니까 어느 정도 건져서 그죠.
어,
바로
아,
어, 그
음,
국물 다
이렇게.
편하고 좋다.
끓여가지고 그냥 부어주는구나.
네. 언니 속도
간단하게 하는
그러니까 속도 좋죠.
북한은 그대로 속도죠. 이거 작년 1월인지 2월부터 온 건데 지금 내가 집에서 조금 조금 먹고
음.
모양을 선을 보여.
세상에. 걔도 송죽이 따라 탈북했구나.
탈북했다 야도. 이보세요 이렇게.
어,
아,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해서 그지 잡채
아,
잡채
같으면서도.
음,
같으면서도 잡채는 아닌 것 같고.
아니 잡채 아니야. 색깔은 딱 잡채 색깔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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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이보세요.
잡채 같은데.
잡채는데 요걸 요대로 이제 찬물에다 이렇게 담근단 말입니다. 그러나 이제 언니들 갈 때
음.
엄청 딱딱해. 그냥 먹으니까.
요거 4등분 내서 요거 완제품입니다. 내가 아까 이거 지금 요거 한 개 저기도 지금 남았는데 요만큼 한 겁니다.
우리 먹어봤는데.
이거. 그러니까 언니는
그만큼 한 건 니만큼 나온 거야?
예, 저기 또 있습니다.
엄청 많이 나오네.
그렇게 많이
그래 말하자니까 이제 옥수수 국수 1kg 담가서 예를 들어서 10명이
난 더 먹어.
음,
먹는다면
음.
배불러.
이거는 20명 먹는다고. 그렇게 꿉니다.
어우, 조금만 담아야 되겠구나.
예, 그래서 근데 좀 비싸긴 옥수수 국수보다 좀 비싸긴 비싸단 말입니다.
음식 사니까 뭐든지 양이 많아야 돼.
이거. 우린 다, 예, 우린 강해국수 먹고 하는데 여기는 이거 하니까.
그게?
옥수수가 많이 나니까 뭐든지 옥수수, 농마국수는 요거하고 달라 그러냐?
그거 이제 언니들 갈 때 넣어놔줄게. 응, 농마국수는 감자 전분이고 한국의 당면은 고구마 전분이잖아.
음. 음.
농마는 감자 전분이야. 우리 농마도 있어. 근데 내 국수 분틀이 없어서 못 눌러. 이따가 이제 국수 분틀을 얻으면 한번 이제 모여서 여름에 이제 냉면을 만들어서 할지 옥류관처럼 만들어줄게. 근데 분이 없어.
찢었다.
옥류관처럼 만든대요.
어쩔까?
그래가지고 언니들 갈 때 넣어놔줄게.
옥류관을 가 보지도 않았으니까 아무렇게 만들어도
음.
넣어놔줘서 집에 가서
아무렇게 만들어도 우리 안 가봤으니까 옥류관 먹어.
몰라.
야, 여러분 소감 좀 한마디씩 합소 빨리. 좋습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생각외로 국수도 맛있고 이거 뭐요?
두부.
두부밥,
두부밥도 맛있고 인조고기도 맛있고 그리고 특히 김치 너무 맛있었습니다.
인조고기밥.
잘 먹었습니다.
나는
태경이는 어때? 좋아?
둘이만 해.
언 감자떡 맛있고 당면은 아닌데 청수국수 대박이고
<laughs> 옹감자 <laughs> 대박이고.
또 송죽이가 김치 잘하는 건 익히 알고 있었는데 김치가 대박이야. 너무 맛있어. 싸줘.
<laughs> 야, 여러분 한 끼 먹이고 두 끼 쪼크게 됐습니다. <laughs> 아, 저는 오늘 너무 좋은 게 언니들과 모여서 북한 사람들이면 아 우리 고향 사람들이라 하면 생각인데 언니들과 모여야지. 그러니까 한국 언니들과 너무 좋았어 오늘 시간이.
제일 언니가 있어서 저렇게 언니들을 좋아하는 거야.
너무 좋아 나는 진짜 다 우리 언니들 또래고 언니들 나를 많이 아껴주고 좋아해 주니까.
아, 언니가 있구나.
난 언니 아니야.
사람들이 다 좋게 생겼잖아.
난 언니 아니야. 니보다 난 성인 늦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과 만나기로 하고요. 오늘은 한국 언니들과 즐거운 수다방에 수다 먹방에 소주 한 잔 막걸리 한 잔 즐기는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알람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좋아요.
<laughs>
<laughs>